자, 오늘 에코 이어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멀티. 어, 제가 자고 일어난 지가 얼마 안 돼요. 어, 삼십 분 됐나? 아, 좀 정신이 없는 거 이해해 주시고. 음, 음, 음,
야,
음,
뭐해?
들어가고 있어. 친구 그거 했거든? 온라인 했거든?
그 서버가 안 열려서 못 가. 나 근데 그걸로 가면 안 들어가지는데?
어떻게 들어와야 돼 그럼?
그러니까 내가 이 메인에서 continue가 눌려. 네가 서버를 열면.
아, 그래? 거의 다 됐어.
하세님이 자기 얼굴 건달이라 그랬다고요? <laughs> 뭔 소리야 또 씨발.
닥치세요 그냥. 아,
<laughs> 자, 갑시다. 역시 안 되는군. <clears throat> 아, 건담? 건담이야? 건달이야? 몰라. 자, 봅시다. 아, 아, 혼자 했다며. 뭐 했는데 혼자 와서. 여보세요. 대머리 박사님. 찍어, 찍어버릴까 보다. 또, 또, 또. 또 어디로 샜어 또. 얘라 등신, 얘라 호구, yo man, come on. 찐따 맨. 아유, 에휴 이 새끼야. 아유 정말 날라가기를 확. 아우, 휘돌려차기를 팍. <clears throat> 확. 어, 야, 근데 이거 진짜 이쁜데. 가 아니라 뭐야? 이거 지었나 보네. 저건 또 뭐지? 아니 혼자 하고 그래. 혼자 이거 지었나 봐. 아, 저거 창문 저거 불편하다고 말해야겠다. 지금 여기서 이거 도로 뚫으려 그랬나 보다 이거.
아휴, 어?
어, 대충 뭔지 알겠다. 대충 뭔지 알겠어.
뭐를?
아이씨,
응?
나 이거 불편한데 저거 바꿔주면 안 됨?
뭐?
저거 창문 왜 저래?
어디?
위에 이거 이거 저 위에 뭐야 저거? 설마 디자인이라고 하진 않겠지?
괜찮잖아. 이뻐 이뻐.
또 저게 저게 이쁘다고?
음, 반대편도 그래. 반대편도.
아, 뭔가 뭔가 불편한데 아무튼 이거 이거 찍은 거야 혼자서?
어.
<laughs> 아니 씨발 이게
아, 어차피 뭐 또 필요할 거 아님 공간. 음.
그렇지. 야, 근데 이거 콘크리트 말고 딴 거 필요하면 어쩌려고 또 콘크리트로 다 해놨대. 티어 사짜리도 있던데.
아유, 콘크리트 필요하면 뽑으면 되지 뭐.
아, 일로 와봐. 너 이거, 나 이거, 니 이거 왜 만들어놨는지 알 것 같은데.
응? 뭐?
이거 도주로지.
<laughs>
<laughs> 이거 신대륙으로 가기 위한 탈주로지.
아, 만들다가 힘들어갖고.
오케이, 일단은 뭐 저거까지 지어놨네요. 좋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뭐 해야 되냐? 야, 이 게임은 뭐 계절 같은 건 없냐?
몰라? 뭐 그런 게 있나 이게?
뭔가 겨울이 되면은 좀 눈이 내리거나 그런 건 없는 거야? 왜 지구인데 왜 맨날 이래? 아!
왜?
아, 다 뒤졌네 이거.
농사 포기해 이제.
왜?
뭐
농사를 포기하면 어떡해?
내가 키워볼까? 네가 키우니까 다 뒤지는 것 같아. <laughs>
하, 참. 아, 해보세요. 예. 무슨, 무슨 의미지 그게?
그러니까 원래 농사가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어.
<laughs>
뭘 키워도 죽고 약간 그런 사람이 있어. 야, 거북이다 야.
아이 뭐 그렇긴 한데 어디 얼마나 잘 키우나 보자. 야, 거북이 냅둬.
너 활 있니? 어.
활은 있지. 거북이 죽일 거야?
어, 고기 안 먹어?
아니, 고기 줬는데 좀 불쌍하지 않냐 거북이? 그래서 지 살겠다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아, 그러면 실험을 해보자.
아니야. 음.
거북이 등껍질이 얼마나 튼튼한지 한번. 뭐야? 이렇게 약해.
아, 저 새도 잡히나?
몰라, 저번에 한번 해볼라 그랬는데 못 잡았어. 저 새끼들 못 잡겠던데. 야, 거북이 졸라 많아 여기.
<coughs> 거기?
오. 오. 와우. 에임 좋았죠? 아니 뭐 근데 어차피 먹을 건 먹어야 되니까 저 지금 배고픈데 힘이 없어요.
야, 사슴도 있...
야, 그럼 이거 농사, 농사 좀 지어봐. 농사.
야, 우리 그냥 이런 거 풀 먹지 말고 이제 고기 먹자.
사슴? 아니 고기 먹는 건 좋은데 고기가 많이 없잖아.
많아, 많아.
어디 있는데?
아, 뭐 이런 거, 이건 먹어서 얼마나 그거 된다고.
아니 왜 셰프가 식재료를 가려?
응.
부엌에서 또 만들면 또 여러 가지 있을 텐데. 나중에 또 필요하다 그럴 거면서.
이 썩은 거는 그냥 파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아예 뭐 아무것도 안 돼, 이건?
어, 뭐 없어. 어. 잠깐만, 나 이거 한번 새 잡아볼게, 새. 요 근처에 자꾸 왔다 갔다 하거든? 개 띠껍다, 진짜. 근데 새가 그게 있어. 초록 색깔 그게 있어.
방송 존나 끊겨요? <laughs>
<laughs>
뭐 이상하다니까 지금.
내 방송도 끊기나요? 님들? 아니야, 내 방송은 괜찮은 것 같다. 내 방송 끊기면 폭동 일어나 진짜. 꺼지세요. 뭐지? 죽은 거야? 산 거야?
뒤짐.
죽었네. 오케이. 뭐 일단 그래, 농사 어떻게 지을 건데 씨 없잖아.
뭐 차차 짓지 뭐.
씨 줄게 여기다가. 야, 여기 넣, 넣을게. 여기 옥수수 씨랑 콩이랑 어 완두콩이랑, 완두콩 개 많다. 블루베리, 블루베리 냅두고 옥수수. 그 다음에 저쪽에 토마토 씨도 있네. 여기 예, 토마토 씨.
어, 야, 우리 완두콩만 먹으면 되지 않냐 근데?
아까 뭐 풀 따위 안 먹겠다며?
아니 뭐 네가 굳이 키우라고 하니까.
아, 그럼 난 고기만 먹여줄 수 있어? 그럼 난 뭐 나도 찬성해.
그러면 나 콩이나 좀 키워보자 그럼.
그래, 한번 키워봐. 어, 부엌 여기로 옮- 옮겨왔네?
음.
야, 근데 이거 대체 이스트, 슈가. 야, 설탕은 어떻게 만드냐? 어우, 이건 뭐 셰프가 알아서 하겠지. 저는 일단 한번 봅시다. 저 친구가 저거 하는 동안. 야, 나 배고파 뒤질라 그래.
아 그래? 그럼 방금 잡은 고기나 좀 먹자 그럼.
밥 좀 줘. 그래요. 자, 저희가 다음으로 만들어야 될 것이 어디 보자. 아, 이제 뭐 해야 되지 진짜로?
포크레인.
다, <laughs> 그러니까 포크레인 가는 건 좋은데 그 다음이 이제 문제지. 어디서 만드는 거지? 뭘? 어, 위로 올라가 볼까요, 우리? 포크레인. 어, 이거 왜 빨간불 들어? 아저씨, 이거 안 돼요.
뭐가?
이거 블럭 하나 모자라요. 이거 빨간불 들어왔어요. 공업용 화로. 빨리 수리해주세요, 아저씨.
거기가 어디지? 거기가 어디지?
이 층이요, 이 층. 콩 심어야지. 어?
여기가 왜?
콩 안 심어지나? 안 되는데 뭐, 저 모르죠.
왜 그러지?
하나가 모자라다는데?
그러네. 유리가 하나 없다네. 왜 맞춰서 해놓은 거 아니었나? 어, 조금씩 이상해지는 것 같아 이거. 아까도 일 층에 있는 거 작동 안 되더라고. 부족하다고.
그래? 응? 이거 왜 안 심어지냐? 뭐야, 왜 이래? 뭐지?
왜 잘 심어졌던 게 안 심어지지? 저 화분? 이유가 뭐야?
로아 망치야.
와, 고기 구워지고 있어. 아니, 왜, 왜, 고기를 왜 모닥불에 굽지?
뭐?
저기 주방이 있는데?
뭘 빼지 하나를?
뭐지? 생각해보니까 이상한데?
왜?
왜?
<clears throat>
아니, 뭐, 술이 좋긴 한데. 됩니까, 이제?
음, 야 됐다 이제. 어. 고기 먹었어?
거북이를 잡은 천벌이라.
어, 다 구워졌나 보다.
아니야, 안 구워졌는데?
아, 이거 재료가, 아유, 연료가 없네.
어, 잠깐, 이게 뭐지? 파이프.
나무 떼야겠다.
야, 이거 뭔가 이상한데? 야, 안 좋은 그림인데?
왜, 뭐 하려고 하라는데?
<clears throat> 아니, 이 공업용 화로에서 왜 매연 표시가 나지? Max 백. 잠깐.
하... 그냥 안 그래도 어.
그러니까 이게 백이 되면 뭐가 나온다는 소린가? 어마어마한 게? 아, 아, 아이 뭐.
지금 작동이 안 되는 건 아니잖아.
아, 그렇지. 작동이어야 되지.
이거 구십구 대 부수고 다른 걸 하나 뽑아서 또 설치하면 되겠다.
어, 뭐 어떻게 부수지 저걸?
어?
<laughs> 어떻게 부술 건데?
<laughs> 그러게.
<laughs> 어, 큰일 났네. 근데 저것도 뭔가 덩어리로 하나 나오지 않을까? 갖다 버리면 되지 않을까? 수레에다가? 저거보다 낫겠지 뭐.
그러니까 뭐 그렇, 그렇게 해야 되, 어, 그게 낫겠다, 야.
그치. 뭐, 저 아래 있는 거
화로 뒤편에 유리가 잘못 설치됐다고?
보자. 자, 보겠습니다. 자, 어디서 뭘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뭘 하려고 하는 건데?
포크레인 좋다, 이거야.
아, 포크레인.
아니, 뭐, 일단 만들어야지. 전기, 뭐, 뭐 만들어야 되지, 다음에? 여기는 뭐 파워카트 만드는 거고. 여기서 뭐, 이거는, 이거 시멘트고.
얘 아니야, 얘?
이거는 뭐 옷이고.
그러게.
이게 뭐지? 러그가 뭐야? 가발 같은 건가?
운석을 막으려고 하는 거죠, 당연히.
여기는 옷. 그 다음에, 예, 운석 막는 게임 맞습니다. 오일. 시추도 만들었고. 그 다음, electro, 이건
와, 야, 밤 온다. 야, 개 이쁘다, 여기. 여기 봐, 빛 되게 이뻐.
밤이와? 어디?
집 안에 일 층에서 보면, 바다 쪽 보면.
아, <laughs> 여기 있었니?
<laughs> 어, 야, 밥 온다, 밥 온다.
아, 뭐 밥, 밥 먹어야겠다, 나는.
야,
자, 밥 좀 먹고 합시다. 천천히. 밥 줘. 밥 어딨어? 이거 왜 밥이 없죠?
아마 상자에 아- 자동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상자? 아, 이건가? 오, 아, 이거는 생고기인데? 아, 여기 있다. Good. 단백질 보충. 야, 건강해지는 거 보소? 굴뚝 쪽 확인해 보라고요?
굴뚝 못 보는데?
괜찮아요. 뭐 굴뚝을 뭘 확인을 해. 필요 없어. 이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거는 다음, 다음 컨텐츠가 무엇이냐. 바로 그겁니다. 뭐 만들 만한 거 다 만든 거 같은데 거의 다?
거의 했지.
워크벤치랑 다 있고 스킬도 뭐 찍을 만한 거 다 찍었는데 전기 거기를 어떻게 가는 거지? 어허, 도로로 길을 만든다고? 근데 뭐 그건 캐비넷. 아, 그니까 포크레인 만들라 하는데 포크레인은 어디서 만드는지 전혀 모르겠어. 지금 감이 안 잡혀.
아, 그 책장 보면 나오나?
그거? 근데 그거 본다고 되나?
글쎄.
음.
그러니까 포크레인 만들고 싶어. 만들고 싶은데 어디서 만드는지 모르겠다니까. 방송 보고 있는 거 맞아? <laughs>
롤링밀 이거 해야 되나? 어... 뭔가 다른 뭐 공장 같은 그런 시스템이 없어. 이거는 이건 플라스틱 만드는 거잖아.
어.
진짜 책을 좀 읽어야 되나? 아닌데. 책? 이제 와서 책? 음.
아니 근데 책도 아닌 것 같아. 원래 필요한 게 보이고 거기에 요구 조건으로 책이 써져 있는 건데 책을 본다고 열리는 건 아니었거든.
그니까 민트 뭐야? 야, 민, 민트가 뭐지?
깜짝이야. 응.
내가 알고 있는 그 민트는 아닌 것 같은데 생긴 게?
모루에서 민트가 나올 리가 없잖아.
뭐 하는 거지 그게 그럼?
<laughs> 왜 무액이야? 민트 초코 그런 게 아니고. 치약이요? 아니 그런 거 말고 이게 뭐, 뭐지?
<laughs> 치약.
동전을 만드는 거라고요 이게? 근데 우리끼리 있는데 동전을 만들어서 뭐해?
야, 그건 필요가 없어.
어? 이건가? 아, 이건 거 같은데? Cast iron stove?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 어, 누가 벌써 만들었어. 이거에 만들어지면 또 뭔가 있지 않을까요? 어허, 궁금하구만. 아시 농사는?
동서 나중에 차차.
아, 화폐를 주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 자, 시멘트 지었고 machine shop, machine shop도 지었잖아. 머신 샵이 참 이게 막막하다. 이렇게 돌아다니기만 하니까.
음, 아니야. 파워카트는 따로 있어. 오늘은 치트 안 쓸 거냐고? 어, 그럼 안 쓰지.
쟤는 안 써요.
<laughs>
뭐 만들어야 돼? 롤링 밀 이거 만들어 볼까?
그거 우리 저번에 만들지 않았어?
롤링 밀은 안 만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
어, 스틸 두 개 필요하거든?
어? 얼마 안 들어가네?
뭐 스틸 이거 만들어 볼까요, 우리? 잠깐만, 근데 스틸을 어디서 만들지? 잠깐만.
어? 그거
스틸이 스틸 저 위에서 만들었었나? 내가 알기로는 일단 이거 가져가자.
어? 잠깐만.
뭐 화로 굴뚝 쪽을 뭐 자꾸 확인하래. 몰라 임마. 아, 어떻게든 되겠지.
<laughs>
아, 참나.
좀 잠깐 보기만 할까 그럼?
어우 쉣.
아까 극들 들어와서 전 불금 약속 잡고
야, 멈췄잖아.
괜찮네 뭘.
나갑니다. 막걸리 차.
아, 야, 근데 이거 매연이 점점 차.
많이 차?
많이는 아닌데 뭔가 수치 어 올라가.
아이고 조금씩 올라가네? 아 근데 많이 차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렇다고 안 쓸 순 없지.
써야지 뭐.
그러니까 안 쓸 순 없어요. 지금 강철이 필요합니다 지금. 어이 깜짝이야 씨.
왜?
아 저기요.
<laughs> 야, 이거 가죽은 어디서 나냐 이거 가죽?
아 뭐야. 가죽은 뭐 가죽이 어디서 나겠어. 동물 잡아야 나오겠지.
아, 그냥 그렇게 나 그렇게 얻는 거밖에 없는 거야 방법이?
아니 저 밑에 그 옷 만드는 거기 가봐. 거기에 뭐 있을 수도 있지.
못 만드는 거에?
어. 어, 쭉쭉 만들어지고 있네. 소리 좋다 이거. 쉬. 아이, 훌륭해 훌륭해. 좋아 좋아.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백팩이 있네?
어, 백팩 만들면 아이템 창 늘어나나요?
그런 거 같은데.
오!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어, 오,
됐다.
네 개,
자, 롤링 밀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다섯 개 필요하네.
그다음에 아까 여기, 여기 만들어진 거 어디 갔어?
뭐?
그, 그거 아까 여기서 만들었잖아. 아, 있다. 어, 뭐야? 왜 풍차 두 개가 들어왔지?
어, 내가 풍차 두 개랑 바꿨는데 그거?
아니 <laughs> 풍차 뭐야? 갑자기 저거 뜨니까 풍차로 바뀌었는데?
야, 이건 내 건데? <laughs> 이거 위에 가져가야겠다. 여기서 크레인이 나올 것 같지는 안 생겼네.
어딨어? 봐봐. 설치해봐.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봐봐.
<laughs>
어, 뭐야?
야,
아니 뭐야? 아니 쉬바 <laughs> 니 거잖아 이거. 아니 이거 화로였네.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저건 알려줘서 감사하네요. 잠깐만요. 아 그러면 이거 이, 이거 아니고 이거 먼저 만들어야 돼? 이거? 강철판 네 개 해가지고 어 잠깐만.
이거가 뭔데? <clears throat> 응?
음. 어? 그 일렉트로닉 어셈블인가 앙상블인가 만들어야 되나봐. 일단 저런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치트를 안 치겠습니다. 저희도 일단 솔직히 저 이거 궁금해요.
음,
<laughs> 매연 궁금해요 솔직히. 어떻게 나올지.
너 낫, 낫 가지고 있어? 아, 만들기, 만들면 지워지지가 않아, 아이템이.
낫 있지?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몰라, 저 어셈블리 앙상블이라고 읽지 않나요? 나 왜 그렇게 알고 있지? 나와라. 하나 나왔네. 야, 이거 풍차 그냥 아무데나 설치한다.
풍차?
어.
설치해야 되나?
뭐 일단 막 가지고 있는 거보다야 뭐 일단 어딘가에 달아놓는 게 좀 더 괜찮지 않겠어?
흉하지 않겠어? 흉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흉한데. <laughs>
아니야. 괜찮네.
안 괜찮던데.
귀여운데? 또, 또 깐깐징어 또.
깐깐징어가 아니라 누가 봐도 흉하잖아 저게.
에이, 아니야. 됐다. 흉하지 않습니다. 흉하냐? <laughs> 아, 좀 더 뗄게 그러면. 와, 이거 십이 분 걸. <clears throat> 어, 이제 다, 나머지 뭐 하지? 농사 짓는다고? 농사 좀 도와줄까?
어, 아니 그거 맞아. 지금 백팩 만들고 있는데
아, 백팩 왜?
가죽, 가죽을 어디서 추출해야 되지?
백팩이 어딨어? 백팩, 백팩.
맨 처음에 했어. 맨 처음에 세 번째 거.
아, 빅 백팩. 야, 근데 이거 생긴 게 백팩이 아닌데?
그러니까 들고 있는 무게가 늘어나, 무게가 늘어난대. 칸수는 그대로인데.
아, 그래? 어? 야,
응?
이거 어디서 만든지 나오네.
가죽?
버, butchery table로 가서, 어, 뭐, butchery table을 먼저 만들어야 되나 본데? 저 butchery table은 어디 있어?
저게, 저게 뭐지?
Carpentry table은 또 어디서 만들어?
<laughs>
Workbench에서 carpentry bench를 만들어야 되나 봐.
어휴.
그래야 되나 본데?
워크벤치에서?
음, 그런 것 같아. 음, 아니 어쩔 수 없지 뭐.
아, 이거네.
<clears throat> 그런가 봐. 그 잠깐만. 어딨어 너?
화면 이쁘샷이. 나 여기 지금 만들고 있어 그거.
Butchery table?
어.
나 만들었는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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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프 이 층으로 와보세요 여기. 이게 이게 butchery table이야 이게.
어딨어? 이 층 와봐.
어.
되게 이쁘네. 어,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저걸 어떻게 어떻게 통째로 그걸 할 수 있는 거지?
너 입구에서 서 있는데?
뭐라고? 나 입구에 서 있다고?
어. 어, 됐다.
아, 씨발. 뭐 나왔어 여기?
어, 나 살짝 비켰어, 너. 어디 있어, 그게?
어, 여기 이거.
아, 이거야?
어, 봐봐.
아, 오.
근데 어떻게 이걸 통째로 잡아와?
어, 나 근데 통째로 두 개가 있는데? 아, 이게 그냥 그 고기 상태로 갖고 오면 되네. 여다 쓸, 어, 여다 쓸 건지, 거다 쓸 건지 물어보네.
아, 야, 근데 가죽이 많이 나오는 게 그거다. 소. 소랑 늑대네.
음, 음, 나 저 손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직?
너 저번에 소 보고 놀랬다고 나한테 뭐라 하지 않았냐? 저번에?
아, 아니야, 아니야. 본 적 없어.
그래? 나 소 한번 봤는데. 저기 사막 지역에 있어.
아, 그래?
음. 아무튼 뭐 만들 수 있는 거지?
어, 잠깐, 저, 어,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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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왜 또 뭐 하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못 봤어.
야, 그럼 가서 소, 잡, 소 잡으러 가자.
<laughs> 소, 소 잡는 날이네.
가자. 소 어디 있는지 알아.
아, 그래?
어, 이거 써는 소리 개 좋다.
나 근데 이것도 하나 만들었는데?
효과음은 대체 어디서 구한 뭐,
이건 줄 알고?
그게 뭔데?
이게 이미 있는 건가? 아, 이거 이미 있는 거였네?
어, 이거 있지. 어, 있는 거야. <laughs> 이런 씨.
쓰레기 만들었네?
<clears throat> 아하.
너 화살 좀 있어?
열두 개 있지.
화살은 또 어디서 만들지?
화살은 어디서 만드냐면은 저기 workbench에서.
워크벤치?
음. 우리 workbench가 왜 세 개나 있냐?
<laughs> 초반에 이거 많이 필요한 줄 알고. 어? 화살 어디서 만들었지? 나 안 보이냐, 화살이?
음? 난 보이는데.
신기하네. 아, 위에 있구나. 아, 나무로 만드는 거구나, 이렇게.
내 만든 화살이 어디 갔지? 분명 만들었는데 사라졌어. 어디로 들어간 거야? 이 금은 또 어디다 쓰는 거지? 아, 근데 나 지금 화살 충분하니까 뭐.
가자.
음, 출발. 사막 지역으로 가면 돼. 사막 지역. 사막이 아마 이쪽일 텐데. 야, 건너가자.
사막?
어, 나 여기서 봤는데. 어, 야, 우리 통발에 물고기 좀 잡혔나? 이 핵폐기물이랑 같이 있는 통발?
<laughs> 아, 자꾸 떠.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한 마리밖에 없지?
오, 야, 그래도 가, 아휴, 가져가려면은 애먹네.
귀찮네.
아이, <laughs> 이게 아이템창이 뜨면 다른 키가 안 먹고, 씨. <laughs>
그러니까 그거 존나 스피디하게 빼야 된다니까? 자, 여기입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뺐어?
아니, 나 안 뺐는데? 그냥 더 잡히게 냅둘라고.
아, 그래?
뭐 좀 되겠지 뭐.
아,
가자. 어디 있어? 어. 어, 새다. 아, 새끼 좀 잡아보고 싶은데. 여기 어딘가 소가 있을 거임. 내가 여기서 소 봤음. 여기 어딘가에 있음.
여기 있는 동물들을 다 데려가자, 그냥. 다 죽이는 거야. 가죽이 많이 필요해.
어, 여우다.